게 많아지면 세상이 아름다워져서 그런 거 아닐까요?
네. 네. 네, 니들이 무슨 말을 하는지 알겠어요. 아니, 캣맘에, 니네가 캣맘을 해, 차라리 역할을. 반갑다, 구독자. 안녕하세요, 이성입니다. 네. 저는 태국 다녀왔습니다. 네, 뭐 휴가를 다녀오신 분도 있고 안 다녀오신 분도 있을 텐데 휴가를 모두 다녀오셨기를 바라겠습니다. 저는 좋았어요. 등도 다 닦고요. 껍데기가 벗겨져가지고 죽을 것 같아요. <laughs> 저희가 오늘 준비한 얘기는 고양이를 돌보시는 분들 캣맘입니다. 어, 사실 조금 무섭기도 해요. 캣맘에 대한 이야기를 어디까지 할 수 있고 뭘 하려고 하는지 잘 모르겠는데 어찌됐든 준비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몇 가지 지금 조피디님의 질문을 들어봤는데 무슨 얘기를 하고 싶으신지 너무 잘 알겠어요. 지금 현재 캣맘들이 문제가 된다고 하고 있는 건 여러 가지 측면이 있을 겁니다. 첫 번째는 캣맘분들이 밥을 주는 행위가 문제가 되겠죠. 두 번째는 캣맘분들이 하고 있는 행위들 중에서 약간 정서적 우월이나 혹은 내가 하는 행위가 옳기 때문에 내가 하는 행위 속에서 조금의 문제가 되는 행위는 괜찮을 수 있다라고 말하는 것들이 문제가 되고 있는 걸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약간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하는 행위가 옳다고 믿는 분들의 행위는 하는 행위에 불법이나 혹은 문제가 되는 행위가 있더라도 대의가 있기 때문에 이 정도 행위는 뭐 좀 이해해 줄 수 있지 않겠느냐, 뭐 이런 부분들이 심리적 작용으로 올라오고 있을 것이고, 그 반대편에서 보는 분들은 그게 굉장히 불쾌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실제로 이제 우리 어릴 때도 있었어요. 캣맘 같은 분들, 할머니들이 구루마 같은 거 끌고 다니시면서 고양이들 밥 주시고 그런 분들이 있었는데, 그런 분들이 예전부터 욕을 먹어왔습니다. 왜 먹어왔냐면 우리나라는 옛날부터 개를 좋아하지 고양이는 상서롭지 않은 동물이라고 해서 별로 좋아하지 않았거든요. 실제로 고양이 눈을 일대일로 이렇게 가만히 보고 있으면 고양이를 굉장히 좋아하는 제 입장에서 조금 무서워요. 그리고 고양이는 우리가 원하는 대로 움직여주지 않기 때문에 어쩌면 대한민국 사람들에게는 조금은 상서롭지 않은 동물로 여겨졌던 것도 사실이고, 그렇기 때문에 단순히 고양이에게 밥을 주는 행위 자체가 그렇게 좋지 않게 여겨져 왔던 것도 사실입니다. 근데 지금 현재로 넘어와서는 그거랑 조금 다른 양상이 있죠. 고양이 개체수가 사실은 굉장히 많이 늘었어요. 우리나라에 고양이를 키우는 어떤 붐이 일기도 했었고, 고양이가 탈출을 하는 경우도 있고 더 이상 키우지 않겠다고 포기하시는 분들도 꽤 있는 것 같고, 그런 상황에서 고양이는 기하급수적으로 퍼졌고, 더군다나 지금 우리나라에는 고양이를 어떻게 잡아먹거나 할 만한 맹수가 없는 상황이거든요. 우리나라는 개 정도만 돼도 거의 최상위 포식자가 되는데 고양이라면 더 그렇죠.
그러면은 국가적으로 해서 뭐 중성화라든지 이렇게 해서 개체수를 줄이는 방법도 있는데 뭐 대표님이 생각하시기에는 뭐 다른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네. 어, 일단은 중성화 자체는 별로 효용이 없어요. 실제로 효과도 없고요. 왜냐하면 그 개체수가 불어나는 속도에 비해서 중성화를 하는 속도는 굉장히 느리고요. 그게 가능하지도 않고요. 고양이가 한 번에 몇 명의, 몇 마리의 새끼를 낳는지 뭐 다들 아실 거고 여러 마리를 낳게 되는데, 그들을 모두 데려다가 중성화를 하는 것도 아니겠고요. 그리고 뭐 여러 가지 다른 부분들도 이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지만 중성화 자체가 주는 효용성은 굉장히 떨어진다고 보고, 중성화가 아닌 다른 방식으로 개체수를 줄인다. 사실은 좀 무서운 이야기지만 살처분을 하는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사냥을 해서 전부 다 잡아들여서 살처분을 하는 방식이 있고, 사실 실제로 우리나라에서 그런 걸 많이 하죠. 이를테면 고라니가 너무 많기 때문에 고라니를 잡아서 살처분을 하기도 하고요. 사냥을 허용하기도 하고, 우리나라도 지금 고양이 개체수가 지금 뭐 도시 지역은 조금 덜할지 모르겠는데 시골로 간다거나 아니면 홍대 같은 데 가서 보시면 굉장히 개체수가 많은데, 그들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은 다 잡아서 없애는 방법 말고는 개체수를 줄이는 방법은 없다고 봅니다. 뭐 근데 거기에 심지어 이렇게 밥까지 준다고 한다면 당연히 개체수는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날 테고요. 개체수를 줄인다는 거는 살처분 말고는 방법이 아예 존재하지 않는다고 생각을 해요. 자연 상태에서는. 더군다나 지금처럼 이렇게 먹이가 풍부해지는 상황에서. 그리고 그거 안 줘도 고양이들은 잘 먹어요, 사실. <laughs> 네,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문제가 되는 건 고양이들이 다른 동물들을 해칠 수 있다는 거예요. 개 같은 경우는 장난으로 고-, 어, 쥐를 잡거나 새를 잡거나 하지 않아요. 근데 고양이는 야생에서 갖고 있는 습-, 습성상 그런 것들을 해야 하는 동물이란 말이죠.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이 문제가 되기도 하고, 아까 얘기했던 대로 그 캣맘들이 내가 하는 행위가 옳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조금 잘못됐거나 사람들이 싫어하는 부분들을 해도 괜찮을 것이다. 요 두 가지가 아마도 캣맘에게, 아, 만들어지는 문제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캣맘들은 동물 애호가나 구호가일까요?
기본적인 마음은 같겠죠. 그러니까 동물 애호가나 동물 구호가나 똑같이 동물이라는 것을 우리가 이제 흔히 볼 수 있는 참새나 이런 것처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조금은 더 인도적인 차원에서 사람에 가까운 존재로 바라보고 그들에게 어떤 인권이나 이런 것들을 부여하시는 분들이니까요. 그런 의미에서는 거의 같은 마음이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비둘기한테는 왜 인권이 없을까요?
우리 구신님께서 무슨 말을 하고 싶은지 알 것 같아요. 왜 고양이는 그렇게 좀 사람처럼 대해주고 하면서 다른 동물한테는 그렇게 안 하느냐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 맞죠? 아, 뭐 사실 당연한 거 아닌가요? 이제 누구나 다 호불호는 있잖아요, 동물에 대해서. 저는 고양이를 좋아하고 개를 별로 좋아하지 않으니까, 아, 개를 좋아하지 않는 것보다는 고양이를 좀 더 좋아하는데 길거리에서 개를 만나면 살짝 피해요, 저는. 그닥 그렇게 제 호가 아니니까. 근데 고양이를 보게 되면 저도 모르게 끌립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 그냥 내가 좋아하는 거예요. 내가 좋아하는 거는 조금 더 특별해 보이고 내가 조금 덜 좋아하는 건 좀 덜 특별하다고 느끼는 거는 뭐 저만 그런 게 아니라 구신님도 그러실 것이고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다 비슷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렇다고 하여 내가 선호하는 고양이나 개나 이런 아이들은 예쁘니까 인격을 좀 부여하게 되고 다른 동물한테는 안 부여하게 된다는 게 반대편에 있는 사람들한테 기분 나쁘잖아요. 왜 이게 이게 그런 어떤 충분히 반대 의견을 만들어낼 수 있는 부분들이 생기는 것이고, 그러니까 감정의 골도 생기는 거겠죠. 우리 사회가 자꾸 그런 어떤 대립 현상이 생기는 것도 그런 부분에서 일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럼 왜 캣맘들은 그 고양이들을 구호해서 집에서 키우지 않을까요?
그것도 무슨 말을 하고자 하는지 아는데 약간 함정카드 같은 느낌이긴 한데. <laughs> 예. 그, 당연하죠. 귀찮잖아요. 내 집에서 키우는 건 귀찮고, 고양이를 집에다 키우면 집도 엉망되고 똥도 치워줘야 되고 책임이 늘어나니까 집에 안 데려가시는 거겠죠.
여기서 캣맘들은 다른 의견을 쓰는데 고양이는 구역동물이기 때문에 데려가서 키우는 게 오히려 피해를 주는 거다라는 의견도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개소리라고.
이 뭔 개소리야!
<laughs> 사실 말도 안 되는 소리인 게 구역 동물인 거 맞아요. 자기 구역이 굉장히 중요한 동물이고 어딘가로 이동하면 그 구역을 지키기 위해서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아야 되고 또다시 싸워야 되고 하는 게 맞는데 그게 그들의 삶입니다. 그게 그들의 삶이에요. 그 지역구에 만약에 굉장히 강한 다른 고양이가 출몰하면 아시죠? 얼굴 이만해갖고 이렇게 어슬렁어슬렁 다니는 두목고양이 같은 애들이 나오면 당연히 또 구역 다툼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집에 데리고 가면 그 안에서 집에서도 또 구역 다툼을 합니다. 저희 집에 동생이 고양이를 네 마리를 키우는데 한 마리 한 마리 추가될 때마다 얘들은 구역 다툼을 했어요. 물론 그게 스트레스를 받겠죠. 근데 그런 스트레스와 힘듦은 삶의 기본입니다. 그게 없이 살아간다는 건 말이 안 되죠. 그런 어떤 삶에서 당연하게 우리가 겪어야 되는, 고양이들도 그게 삶이거든요. 그런 것들을 겪지 않아야 된다고 말하는 건 잘못된 생각이에요. 그럴 거면 그 정도로 뭔가의 자연 상태에 무언가를 지켜주고 싶으면 먹이도 주시면 안 돼요. 왜냐면 먹이 다툼도 자연스러운 어떤 과정이거든요.
그렇다면 캣맘들은 왜 불쌍한 고양이들이 개체수를 늘어나도록 밥을 계속 주는 걸까요? 다른 방법에 대해서는 생각 없는 걸까요?
아, 사실은 니들이 무슨 말을 하고 싶은지 알겠어요. 신탁.
귀여운 게 많아지면 세상이 아름다워져서 그런 거 아닐까요?
<laughs> 네. 네. 네, 니들이 무슨 말을 하는지 알겠어요. 아니, 캣맘에, 니네가 캣맘을 해, 차라리 역할을. 어, 무슨 말을 하는지 알겠어요. 사실 그 캣맘 분들이 말하는 것들을 저한테 아마 해주시는 것 같은데, 먹이를 주지 않고 그들이 자연 상태에서 살아가게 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실제로 그렇게 한다고 해도 개체수는 줄어들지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 사회는 어, 미국에 다녀오신 분들은 다 알겠지만 미국은 물자가 풍부하고 쓰레기들도 넘쳐나는 세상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쥐들이 이만하게 자라는데, 우리나라도 지금 쓰레기통을 뒤지면 얼마든지 먹을 걸 찾아낼 수 있는 구조예요. 그렇기 때문에 먹이를 주지 않으면, 물론 이제 지금 먹이를 줄 때보단 조금은 싸움이 나겠지만, 어, 어, 생각해보니까 그런 생각도 드네요. 얘네들한테 너무 야성, <laughs> 야성을 강하게 하는 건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드네요. 그 먹이를 줘서 야성을 없애는 방법도. <laughs> 캣맘들 응원합니다. <laughs> 그러네.
길고양이가 괴롭다고 생각하는 거는 인간의 생각 아닐까요? 걔네들이 그냥 길고양이로 사는 것도.
어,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그러니까 길고양이가 길, 길에서 먹이를 먹고 살아가는 게, 혹은 자기가 그런 어떤 그 영역 다툼을 하는 게 힘들다고 느끼는 거는 사실 인간의 입장에서 봤을 때 그런 거예요. 왠지 우리는 싸우면 힘드니까 고양이들도 하, 나는 쟤랑 싸우는 거 힘들어. 아, 나한테 왜 이러시 뭐 이렇게 <laughs> 느낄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본능적으로 살아가는 애들은 그렇게 느끼지 않아요. 그냥 그렇게 당연히 살아가는 거지.
길고양이 밥그릇 부순 중학생한테 살해 협박한 사람이 있어요. 캣맘 중에.
네.
그 거기까지 가는 분들은 어떤 생각일까요?
이게 옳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다른 면을 보지 않아요. 나는 이게 정서적으로 옳아. 아, 이게 뭔지부터 설명을 해드릴게요. 어떤 중학생이 그릇을 부쉈어요. 이 캣맘들의 그릇을 부쉈는데 그 그릇을 부수고 나서 그냥 하면 안 될 것 같으니까 이렇게 패기 넘치게도 거기다가 자기 전화번호를 쓴 거예요. 연락 주세요라고. 근데 실제로 연락이 온 거죠. 심지어 그 연락처가 그 캣맘의 그 커뮤니티에서 돌고 돌고 돌아서 많은 분들이 연락을 주셨고, 심지어는 너 죽인다 뭐 이런 연락을 하신 분들도 있단 말이죠. 실제로 죽이실 거라고 생각은 하진 않지만 그분들은 그분들 나름대로 이 중학생의 코 그 기를 좀 죽이고 싶으셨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봐도 그 중학생이 굉장히 <laughs> 뭐라 해야 될까, 어, 실제로 한번 얼굴을 보고 싶을 정도로 잘 크신 분이더라고요. 말을 굉장히 잘하시더라고요. 그런 얘기를 들으면 기분이 나쁘죠. 내가 기분이 나빠요. 왜 나쁘냐면 나는 지금 옳은 행동을 했잖아요. 나는 이 캣맘으로서 혹은 캣데디로서 고양이들한테 굉장히 좋은 사료를 줌으로써 그 야성의 힘도 <laughs> 지키게 하고 고양이들을 되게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려고 노력을 하고 계신데, 아, 죄송합니다. 웃어서. 그 생각 자체를 <laughs> 비웃지 않아야 되는데 왜 자꾸 웃음이 나오는지 모르겠네요. 이게 사실 그 캣맘들의 첫 번째 마인드, 그러니까 나는 무언가 좋은 행위를 하겠어, 이걸 저는 사실 비마, 비난할 생각은 일도 없어요. 뭐 캣맘들 마음이잖아요. 자기 마음이고 자기 생각이고 자기 행동이니까. 근데 저는 예전부터 얘기하지만 자기가 한 자율행위에는 그 당연히 책임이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그 책임이 어디까지냐? 내가 원해서 행동을 했는데 누가 싫어한다, 싫어하는 사람에게 미안하단 말 정도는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행위가 법에 저촉된다고 한다면 법의 처벌을 받으셔야겠죠. 어, 근데 또 그럴 수도 있어요. 내가 한 행위가 법의 저촉을 받는데 법의 저촉을 받지 않도록 법을 바꾸시는 방법도 있어요. 사실 지금 현재 사회는 그런 다툼 중이죠. 이 캣맘이 하는 행위를 조례나 이런 걸 통해서 뭔가 지원을 하기도 하고. 근데 만약에 구신님이나 일반 분들이 그게 정말 기분이 나쁘다고 하신다면 이렇게 기분 나쁘다고 하실 게 아니라 사실 그 법을 바꿀 수 있는 방법을 찾으시는 게 맞다고 봐요. 저는 뭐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개인적으로는 저도 비난은 할 수가 있겠죠. 그것도 제 자유의지니까요. 근데 거기다 대고 여기 와가지고 <laughs> 저희 댓글창에다가 캣맘 캣데디께서 욕을 하시는 것도 어쩔 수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거기에 그 욕이 좀 심하면 저는 또 그걸 또 신고를 해서 돈을 벌 수도 있겠죠. 그것도 또 제 자유라고 생각합니다. 그걸 보고 또 기분 나쁜 분들이 저를 또 뒤에서 욕을 하실 수도 있겠죠. 그것도 자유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자기 자유행위가 있는 건데 거기서 뭔가 이제 외통수로 걸리시지만 않으면 된다고 생각을 해요. 욕은 불법이니까 네가 잘못했어 이렇게 되는 이런 거 걸리지 않으셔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제 그거에 대해서 제 생각을 또 얘기하고 있는 거죠. 뭐 귀여움이 세상을 지배하니까 귀여운 게 제일 최고고, 뭐 사실 그런 것들도 그냥 하기 좋아하는 말이지 실제로 그게 중요한 건 아니잖아요. 내가 하고자 하는 행위를 하려고 하는데 그거에 대한 정당성을 부여하려다 보니 그런 말들이 나온 거고, 그런 말을 했으니 당연히 저렇게 구신님처럼 그걸 갖고 놀리는 사람이 생기기도 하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얘기는 여기까지고요. 저 앞에서 자꾸 끊으라고 난리가 나가지고 <laughs> 전 얘기하다 보니까 좀 더 얘기하고 싶은데 말이죠. 어쨌든 오늘 저희가 준비한 얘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 봐줘서 고맙다, 구독자.